냄새 심한 벌레, 노린재가 다리를 부들부들 떨며 익사하고 있는 듯한 장면인데요. 어쩌다 일이 됐는지 사연을 한번 알아볼까요? 밖에는 눈이 한창인 겨울 날씨인데 어떻게 살아서 방안까지 들어왔는지 알다가도 모를 일인데요. 절대 만지면 안 되는 냄새 고약한 노린재가 움직입니다. 바쁘게 진행하는 노린재를 집게로 잡아보려 하는데 미끄러지고 튕겨나가고 쉽게 잡히지를 않습니다. 결국 다리를 잡았습니다. 휴지로 꼭 싸서 화장실 변기로 가져갑니다. 변기물에 집어넣습니다. 잠시 후 쌓여있던 휴지를 벗어났습니다. 날개 달린 곤충이라 날아 도망가기 전에 해치워야 합니다. 독성 강한 청소용 락스가 보입니다. 락스를 벌레에게 살포해 락스 거품이 만들어졌습니다. 냄새벌레 노린재가 락스 때문에 부들부들 떨며 죽어갑니다. 약 십 분 뒤 냄새벌레 노린재는 죽었습니다.